안녕하세요. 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여러 좋은 명언들을 모아둔 채널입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재주와 재능입니다. 시작합니다. 밝은 표정을 하든 험상궂은 표정을 하든 성의 있는 태도로 말하든 거칠은 말투로 떠들든 그것이 그 사람의 능력을 대신하는 것은 결코 아니다. 존 에프 케네디. 일의 기량을 닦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실행과 경험이다. 콜루멜라. 성공의 재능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명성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하는 일을 무엇이나 잘해내는 일에 불과하다. 롱펠로우. 아무리 탁월한 재능이라도 무의도식하게 되면 사멸하게 된다. 몽테뉴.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발견하는 재능은 대중과는 다른 길을 선택하는 사람들만이 가지고 있다. 그라시안. 재능이란 자기 자신을 믿는 것이고 자기의 힘을 믿는 것이다. 고리키. 사람은 고생을 면할 수가 없다. 그러나 잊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디즈레일리. 무슨 일이든지 한 가지 일에 능통하라. 정행록. 가지고 있는 재주를 감추는 방법을 안다는 것은 커다란 기술이다. 라 로슈푸코. 배가 뒤집혔을 때 비로소 능숙하게 수영하는 것을 볼 수 있다. 회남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